그 저런, 응?
얘가
그때도 어릴 때 저 엄마가 막 밤에 한 일곱 시 이래 와도 막 뺑뺑 돌고 자기 봐주려고 막 배, 엎, 예, 누웠다가 막 그래도 어, 못 봐줬는데 얘 네 명이나 낳았어.
음, 예. 하나는 갈색이더라고요. 예. 제주도 잘 부리고. 예.
그래도 겨,
어머나. 그래서 여기 다 뭐야 기형을 받고 크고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그 못생겼어.
여기 탄천에서.
집에 데리고 난 이런 거 못 만지거든요.
예. 예, 그럼요. 야생은 만지면 좀 위험하고
그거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막 나한테 와서 비비고 막 여기 뭐야 바 아니 바지 <laughs> 입었는데 막 와서 막
귀여움을 떨어요. 예. 그래서 길냥이라 좀 무섭긴 해도 예, 애들이 사람을 안, 뭐야, 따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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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얘, 어, 얘를 참치를 한번 진짜 갖다 줘야겠네. 한 통조림.
아, 너무 이뻐. 예.
어, 이- 사, 어, 그리고 사람은 따르나 막.
도망도 안 가고. 예, 강지보다 귀여워.
예, 예.
예.
요렇게 그때 처음에 걔는 저기 좀 예뻐서 데리고 갔을 거야.
세상에.
근데 <laughs> 인물이 되게 없었어, 걔는.
음. 조금 못생긴 편이죠?
응, 응. 식도 얼룩덜룩하고 또,
예. 얘는 검정진 신사 같아. 까만 신사.
어, 고양, 고양이, 뭐야, 호랑이간가 뭐 이런데 얘는 까만색이 나왔네.
예.
누워.
근데 목에다가 하얀색이라서 예뻐요.
응, 또,
넥, 어, 넥타이 한 것 같아.
응, 응.
아, 멋져.
요- 요새는 얘
빛깔도 예쁘고 새끼라서 그런가?
새끼, 아, 벌써 엄마만큼 컸어요.
예, 예, 예.
금방 크네, 엄마. 엄마가 이 정도 됐, 예?
엄마가 잘 안 보여서, 아, 엄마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응, 엄마가 꼭 한 여섯 시쯤 이래 많이 나오더니 얘도 나, 혼자 나왔네.
예. 아, 예, 배가 고파서 나왔죠, 뭐.
응?
예, 배고파서.
어, 뭘 근데, 뭘 줬는데 잘 먹나?
음, 사료예요.
예?
고양이 사료.
아, 사료 먹어야 된다더라. 누가, 누가 또, 어, 어디, 아, 누가, 그간 사람 또, 낯선 사람을 또 가네.
어, 예, 예. 딴 거 먹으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 음,
일로 와.
어, 이리 와, 이리 와.
일로 먹어. 마저 먹어.
이리 와.
너 마저 먹어. 왜 어디 가니? 이제 배불러?
이리 와. 좀 더 먹고 가.
사료 줘야 된다. 얘는 사료를 줘야 된다.
만두 좀 더 먹고 가지.
어, 배가 불렀나 봐, 오늘.
어이구, 그러네.
<laughs> 응,
많이 먹었나 봐. 아니면 오줌 누러 갔을 수도 있어.
응.
얘 깔끔해서. 아이고.
얘는 그래도 좀 예뻐. <laughs> 고양이 치고는 아주 예뻐.
예, 예, 예. 안녕. 더 먹어. 남았는데.
응.
응?
요거.
만두야 더 먹지? 와. 옳지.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더 먹어.
아유, 예뻐, 예뻐.
고, 고. 이리 와.
예뻐, 예뻐. 좀 더 먹어.
이리 와. 여기 와.
응.
옳지. 더 와. 좀 더 먹어. 남았어. 나쁜 사람 없어. 여기 있잖아.
쟤는 개인데, 개하고, 개하고는 어떻게 지내나? 개, 저 개.
좀 더 먹어.
개도 쳐다만 보네.
어, 안 좋죠.
뭔가 하고. 어? 저- 아니, 자기 그건 줄 알고, 얘 걔는 크다.
걔하고. 예, 예.
응?
걔가 큰 건데 어떻게,
음, 고양이가 도망갈 것 같아.
응, 도망가려고 이러고 있어.
음, 예, 무서우니까.
<laughs> 같이 이렇게, 얘- 얘가 일로 올라네.
예, 얘가 숨는 것 같다나?
응?
예, 얘가 숨는 것 같아, 고양이가.
어, 어. 딱 저기, 뭐, 일로 오네.
아이고, 아이고.
어, 어머나.
어머나, 어떻게 될까요? 어, 어머나, 어머머, 무서워, 무서워하지 않는다.
어, 어. 너 글로 가지 마. 어머나, 아이고, 이거 어, 덤빈다.
이야, 조그만데.
어머, 덤벼. 아유.
어머나, 어머나.
유기견인데 어렸을 때 동물병원에서 고양이랑 같이 자랐어요.
아, 그러니까,
아,
그래가지고 얘는 고양이만 좋아하는데
아, 얘는, 아, 덤비려고 그러네.
어머나, 어머나. 근데, 어머나, 고양이가 무서워해. 그죠?
아, 고양이가 아니야, 뭐, 어.
어,
고, 고양이가 덤벼.
어, 강지는 관계 없는데.
어. 어머야, 대단하네.
음, 어우,
조그만 게. 어머나, 새끼가 지금 <laughs> 한 일 년, 일 년밖에 안 됐는데.
와, 개와 고양이의 만남.
어, 일 년, 일 년 좀 됐, 어머나, 소리도 어머나.
아, 신기하다. 그것도 안 싸우네.
희한하지?
음, 어머.
도망도 안 가고. 뭐라고 하네. 너 대단하다, 얘.
어, 도망도 안 가고.
<laughs> 어, 너 무서운 거 봐, 너. <laughs> 이제, 어, 힘이 없으니까.
오, 역시 도망갔어. 아무래도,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허,
어,
얘는 고양이만 보면 좋아가지고.
세상에. 고양이하고 강, <laughs> 강지의 만남.
<laughs> 고양이.
음, 나쁘지 않았어. 음,
어, 안녕.
어,
사이좋게 놀아봐. 음, 음,
안녕. 이거 야옹이랑 어렸을 때 지내가지고.
아이고.
어, 그렇지. 안 그러면 무서워.
으르렁거리지 않네요.
어, <laughs>
음, 아, 진짜.
일로와, 야옹이랑 놀고 싶어?
대단하네. 음.
야옹이가 무서워해. <laughs>
<laughs> 그래, 그래.
야옹 안녕.
덩, 덩치가 크니까.
야옹 안녕.
어, 저것도 보통 넘는다.
어, 그러게.
어, 어,
절대 도망을 많이 안 가네.
야옹 안녕.
어, 강지도 절대 또 가만히 앉아있고 기다리네.
응.
야옹 안녕.
그래도 저, 걔는 귀엽게 생겼다.
어, 기싸움이 센데?
<laughs>
어, 기싸움 장난 아니야.
우리 엄마는 아마 애교 떨어도 별로 이쁘지가 않아서 우리가.
어,
여기 사는 야옹이에요?
예, 예. 여기 네 마리 낳았어요.
어.
재작년에 그 엄마가 맨날
어,
어.
오면 막 몸을 건드려 주려고 막 애교 떨더니, 이 어떡하나.
세상에. 어, 야옹이 대단했어.
이 얘가 네 마리나 태어났어.
응?
쟤도 벌써 엄마만 어, 맨날 오면.
어, 어, 어디로 가? 도망가네. 무서워, 강지. 응?
쟤도 쌀쌀한 편인데, 쟤도.
음, 아우, 강지가 도망갔어.
하고 있는 거 봐.
역시 무서워.
고양이를 자랐대요.
어우, 멋진 강지.
어, 그래, 바라보고 있어.
어우, 되게 멋지다, 강지. 이용,
근데 고양이가 너무 무서워해, 사자를.
이용. 이리 와, 괜찮아.
이게 안 나와.